지난 이 년 급격히 오른 물가는 동네 마트와 시장을 찾는 모두에게 고통이었습니다.
고물가에 서민은 고통받고 있는데 대통령은 대파 팔백칠십오 원이 합리적이라며 한심함의 극치를 보였습니다.
대파 팔백칠십오 원이면 그냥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민심의 선택은 정권 심판이었습니다.
대파가 쏘아올린 정권 심판의 바람, 이제 시작입니다.
지난 이 년간 물가는 육 퍼센트 상승했지만 임금 상승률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실질임금은 이 년 연속 하락했습니다.
매년 우리의 투쟁으로 연 약 백만 원 수준의 임금 인상을 쟁취했습니다. 하지만 물가 인상률을 감안하면 실질 임금은 삼십만 원이 삭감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임단협 투쟁, 반드시 실질임금 인상을 쟁취해내야 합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결정을 위한 회의가 조만간 시작됩니다.
노동계는 지난 인상률이 물가 상승률에도 미치지 못했다며 대폭 인상을 요구해서
최저임금 인상은 우리 임금 인상의 바로미터입니다.
월급 빼고 다 올랐다. 최저임금 인상하라.
최저임금 일만 원 이상이 되면 근속수당 사만 원으로 인상한다는 지난 이천십칠 년 임금협약에 따라 근속수당 인상도 쟁취해내야 합니다. 일을 할수록 임금 격차가 더 벌어지는 이유는 근속수당 차별 때문입니다.
근속수당이 이 년째 그대로라며 합리적인 임금 기준을 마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근속수당 인상하라!
이천이십사 년 집단 임금 교섭이 시작되었습니다. 힘있는 우리의 투쟁만이 저임금 구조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육이이 총궐기 투쟁에서 우리의 힘을 보여줍시다.
열 명 중 세 명이 폐질환에 걸렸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끊임없는 개선 요구에도 현장은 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시설 개선이 미뤄지는 사이 급식 조리사들은 오늘도 발암물질에 노출된 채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급식실에서 일하겠다는 사람들이 늘 모자랍니다.
반찬 두 개가 놓인 한 중학교 급식 사진이 퍼지며 부실급식 논란이 일었습니다. 조리원 구인난 때문이란 해명이 나왔는데 실제 전국의 많은 학교들이 급식실 인력난 문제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죽지 않고 안전하게 일할 권리, 그 당연한 권리가 보장되어야 아이들의 건강권도 지킬 수 있습니다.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급식실 환기시설 개선을 조속히 실행하고 배치 기준을 하향해야 합니다.
학교의 역할이 돌봄과 교육복지로 커지고 있습니다. 학비 노동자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학교 안 유령 신분이 아닌 교육의 주체로, 임금과 복무차별이 아닌 당당한 노동의 가치로, 죽고 다치는 사업장이 아닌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로, 땜질식 교육정책이 아닌 교육복지 확대로, 우리가 만들어갈 학교의 모습, 우리가 만들어갈 시간입니다. 학비 노동자 국회의원 시대, 우리가 그동안 요구했던 법과 제도들, 이제 국회 안과 밖에서 대화와 투쟁으로 우리의 현실을 바꿔낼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명절 휴가비 백만 원을 쟁취해냈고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정권을 퇴진시켰습니다. 이천십칠 년엔 근속수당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이 역사가 되었고 우리가 가면 길이 됩니다. 학비노동자 국회의원 시대. 가자 육이 총궐기 대회. 실질임금 인상을 위한 저임금 구조 개선. 일만 학비노동자 총궐기로 대폭적인 임금 인상. 차별 철폐의 문을 열자.